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야, 오늘 특종인 남자를 만났습니다. 여기는 은평구 불광동인데, 불광동의 그 전설적인 개그맨 양종철 휘발유. 근데 그 휘발유하고 동갑인 갑장 이보형 주식 투자자를 만났습니다. 인사 한번 하세요.
<laughs> 아니, 우리, 아니, 기자님이, 예, 기자님이 너무 훌륭하셔가지고 제가 오줌을 저립니다, 지금.
보형 씨 인사 한번 하세요. 아, 예, 예. 야, 예, 예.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니까 인사 한번 하세요. 저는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 하고 얘기하세요.
아, <laughs> 형님. 아, 예.
쑥스러워요?
예.
자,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분은 은평구 여기 사시면서 옛날에 KT에 근무하다가 이제 retire 해가지고 주식을 전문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소액 투자자고 개미고 엔젤인데 우리 이보형 씨는 삼성전자를 오한마나 그 도끼로 긁는 게 아니고 바늘로 사사사사 코파기를 해가지고 1년에 그래도 수천만 원의 수익을 내고, 그다음 카카오뱅크가 요새 핫하다면서요?
네네.
어때요? 카카오뱅크로 수익을 좀 냈나요?
카카오뱅크 은행이 우리나라의 5대 은행이 문을 많이 닫았잖아요.
예.
몇천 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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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다 이제, 온라인 뱅크, 카카오뱅크라든가 K뱅크라든가 이런 데가 이제 우리나라 국민을 다 흡수했죠.
예, 예, 예. 예, 예, 예.
대세를 같습니다.
아, 그 은행권의 제2금융권으로 아주 대세네요, 카카오뱅크가.
제2금융권이 아니고요.
예.
저 온라인 이제 제1 금융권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재미를 많이 보셨나요?
재미보다는 이제 시대 흐름에 이제 KT 34년 정년퇴직하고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하니까 심심풀이 땅콩으로 오한마가 아니라 바늘로 갈갈갈갈 섰다 팔았다 섰다 팔았다.
아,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그랬군요. 아, 예. 저 이보형 씨가 키우는 진돗개네요.
네, 진돗개 15년 됐는데요.
아, 100살이 넘은, 야, 명견이십니다, 명견.
100살이 넘었습니다.
제 사모님이 이렇게 운동을 시키고 있네요.
네네네.
이름이 뭐예요? 진돗개?
진돌입니다, 그냥 진돌.
진돌이.
네, 이진돌, 이씨.
예. 야, 근데 이 집에는 사모님 진돗개 두 마리 키우시네요. 여기도 진돗개, 여기도 진돗개.
예, 예, 개판입니다.
야, 호랑이급 진돗개네요.
아유, 아니요, 그냥.
아, 우리 이보형 씨가 약간 홍수환 씨 닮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야, 기자님의 그 언변이 지금도 방송국에서 저 TV 조선에서 대기자로 해가지고 그 뭡니까, 요즘에 미스트롯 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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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로 그 저기 그 뭡니까, 그 개그맨 누구죠?
흉내 내는 사람?
예, 누구죠?
아, 뭐 있다고 치고.
그 개그맨 대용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김구라?
아니요, 김구라 말고 TV 조선 개그맨 누구더라?
아, 예. 아유, 진돌아, 가서 쉬어라.
그 부자 개그맨 누구더라?
아. 보영씨, 주식 얘기로 다시 들어가죠.
예. 아, 부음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나라 그, 막, 붐?
예.
아, 애기지, 그건 붐은. 자, 보영씨. 자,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수익률을 많이 낼 수 있었나? 그게 궁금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창피해서 할 얘기가 없고요.
예, 예. 예.
아, 단지 심심하니까 시간 보내기 위해서 그냥 산 거에 10원이라도 오르면 다시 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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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철두철미하시군요.
예.
그러니까 바늘로 콧파기 하는 거네요, 콧파기.
그렇죠.
삼성전자를 갖다가 바늘로 파야지 도끼나 오함으로 하려고는 절대 안 넘어가죠. 예.
바늘보다도 약간 물방울, 물방울로 해가지고, 예, 낙성물로.
예, 예. 똑똑 떨어지는 거. 낙순물. 예, 예. 예, 예. 대단한 전략이십니다. 예. 그 앞으로 이제 지금 주가가, 종합 주가가 한 2,500대 되죠?
예, 지금, 예, 있죠.
이제 앞으로 좀 정권이 안정되고 사회가 안정되면 한 3,000고지까지 가지 않겠어요?
그렇죠. 야, 기자님이 저보다 더 전문가인데 왜 저한테 질문하고 그러세요?
저는 주식은 모릅니다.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만하시죠. <laughs>
아, 여태까지 주식으로 아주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 불광동 휘발유 같은 사나이 이보용 씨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비베.
기자님, 다음에.
라는 건 뭐냐면 미국 트와일라이트.